안녕하세요. 국민에게 힘이 되는 든든한 국민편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 전현희입니다. 최근 국민권익위원회 고충민원과 행정심판 청구 사례로 새롭게 급상승한 분야가 있는데요. 바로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관련 사안입니다. 소상공인 분들의 손실보전금은 소상공인 방역지원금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코로나십구 방역 조치에 따른 소상공인과 소기업 등의 손실을 보전하고 신속한 피해를 회복하기 위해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최근에 시행된 제도라 사안별로 세부적인 지침 판단이 마련되지 않은 부분도 있어서 국민권익위원회의 권고로 문제가 해결되거나 아니면 국민권익위원회 행정심판 재결례로 지급 기준을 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권익위가 간다는 소상공인 손실보전금과 관련된 고충민원 해결 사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지방에서 방앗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농산물 소매업을 시작했는데요. 영세 사업이라 한 가지로만 먹고 살기 힘들어 이천이십일 년에 공병수거 판매업을 같이 하기 위해 업종을 추가해 일반 과세자로 변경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다가 공고를 보고 올해 오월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을 신청했는데요. 손실보전금을 이천십육 년 사업장 개업일이 아닌 이천이십일 년 사업자 등록번호 변경 이후에 신규 사업장 매출에 대해서만 지급한다고 하지 뭡니까? 상호, 사업장 소재지, 대표자 모두 똑같은데 신규 사업장만을 기준으로 손실보조금을 지급하다니 너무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도와주십시오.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은 공고상 사업체를 대상으로 지원 요건 등 기준이 적용됩니다. 사업장 이동, 과세 유형 변경, 개인 사유 등으로 인해 이전 사업체를 폐업하고 변경된 사업자 번호의 사업체로 신청할 경우 현재 국세청에 등록된 사업체를 기준으로 지급 요건을 판단하고 있어 형평성과 지급 기준에 따라 민원인의 요구를 받아줄 수 없습니다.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민원인은 경제적인 어려움 해결을 위해서 같은 장소에서 농수산물 소매업을 운영하다가 공병을 수거하는 두 가지 업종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세 유형만 다를 뿐이지 대표자나 업종이나 소재지가 같은 동일한 사업장이라 처음 농수산물 소매업을 시작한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 손실보전금을 지급해 달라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손실보전금 지급기간은 국세청에 등록한 사업자 등록증을 기준으로 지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원인의 신청을 받아줄 수 없다라는 입장이 또 기관의 입장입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권익위원회는 이 민원이 꼭 단순히 규정으로만 판단해야 할 사안은 아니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적극행정 국민신청 주무부처인 국민권익위원회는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소상공인의 피해를 회복하기 위한 것인데 사유를 불문하고 사업자 번호가 다르다라는 이유로 두 사업장의 동일성이나 연속성을 부정하는 것은 재난지원금의 취지와 맞지 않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는 신청인이 폐업을 한 이후에 개업을 하게 된 경위, 그리고 폐업 이후에 개업하기까지의 공백 기간이나 또 소재지, 업종, 대표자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사 결과 민원인이 새로운 업종으로 완전히 변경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업종을 추가해서 상호나 사업장 소재지나 대표자의 이름으로 사업자 등록을 변경을 했고, 또 특히 세무서도 과세 유형과 사업자 등록 번호를 변경하면서도 개업일은 기존의 이천십육 년을 사업장의 개업일을 사업자 등록증에 기재했다라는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는 민원인의 기존 사업장을 포함을 시켜서 손실보전금 요건을 검토하고 지급하는 것이 이 여러 가지, 어, 현장 조사 결과 타당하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기존 사업장 개업일을 기준으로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을 지급해야 한다라고 판단을 하고 국민권익위원회는 손실보전금 지급기간의 시정 권고를 하였습니다. 국민들께서 부르시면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